이백십팔 쪽 아랫단입니다. 다른 하나의 예가 황실사관인 풍타감의 아버지. 이 풍타감은, 타감은 호고 이름이 풍기예요. 기. 그 이름이 풍기인 사람, 풍기인데 풍타감의 아버지인 풍선생이다. 오래전 어느 해 겨울에 풍선생은 학교로 가는 길에서, 이분이 이제 그러니까 향시, 그 지방에서 시험을, 과거 시험을 지방에서 치르고, 그 다음에 지방에서 치르게 되면 이제 지방학교에 입학을 하거든요. 그, 그, 그리고 지방학교를 다니면서 그 이제 중앙학교는 우리나라에서는 성균관이었죠. 그, 그 저쪽에서는 이제 중국에서는 태학 이렇게 얘기하고, 그런데 그 지방학교에 그, 그, 그쪽에 이제 이렇게 출퇴, 저기 뭐야, 그 통근을 했던 모양이에요. 학교로 가는 길에서 눈 위에 누워있는, 쓰러져 있는 사람을 보았다. 그 사람이 겨우 숨을 쉬고 있는 것을 보고 그는 곧 외투를 벗어 그 사람을 감싸 집으로 데리고 와 소생시켰다. 이게 엄동설한에 사람이 그, 그 쓰러져서 있으면은 뭐 얼마 안 있으면 그냥 동사하는 거죠. 저체온증으로 죽게 되는 건데, 뭐 넘어졌다는 얘기는 이제 병을 앓고 있거나 또는 이제 많이 굶주렸거나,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구제한다는 거는 그 사람을 목숨도 살려놔야 되지만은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해서 그 본인의 인연이 됐던 주변의 인연의 도움을 받아서 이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그렇게 그런 기반도 신경을 좀 써야 되는 이제 그런, 그런 문제죠. 이래 손을 한번 대면은 손이 많이 가는 거예요. 근데 그런 일을 이렇게 그 이게 망설이지 않고 못 본 채 하지 않고 했던 거죠. 그날 밤 그는 한 천신의 꿈을 꾸었는데, 여기에서 꿈을 꾸었다, 뭐 저기 그 뭐가 나타났다 이런 거, 그런 거 있든 없든 인과는 작동합니다. 그리고 그 이 꿈을 꾸었든 안 꾸었든 상관없이 뭐냐면 인과가 작동되는데, 그런데 그 또 꿈속에서 나타나서 뭐를 얘기해 줘도 그 사람의 복량을 넘는 얘기를 하는 게 없고, 그 사람이 받을 복 바깥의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선인성과 악인악과의 그 규칙은 이거는 그냥 돌아가는 건데, 그 중에서 뭐냐면 기감이 이제 그 이게 마음이 맑고, 마음이 맑잖아요. 그러면은 그 이게 예전에 이제 마, 마음 수양을 잘해서 마음이 담박하고 맑고 이런 사람들은 이 차원의 경계를, 차원의 경계를 넘나, 넘으면서 보는 경우가 있어요. 그 이제 차원의 경계를 넘어서 보는 분들 중에는 이제 저기 그 무속 중에서도 그런 분들이 있긴 있는데, 그분들은 마음이 담박해진 상태가 아니고 자기 욕망은 가지고 있는데 그 이제 그 업력으로 이렇게 그 이렇게 통로가 열린 사람들이 있거든. 그 사람들은 괴로워요. 근데 마음이 맑아지면은, 마음이 맑아지고 이 모든 걸 보는 것 중엔 챔피언은 누구냐면 부처님이에요. 그 이 부처님 보면은 부처님이 법문을 설하실 때는 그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 천룡, 야차, 건달박, 뭐 누가 누가 이렇게 와서 법문을 듣더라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 그 다른 차원의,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차원, 인간의 업력으로는 볼 수 없는 영역의 존재들이 부처님이 설법하실 때 와서 듣는데 그것을 누가 봐요? 아라한들은 보죠. 아라한들은 그 영역, 다른 저기 차원이 다른 존재들이 와서 동참하는 거를 봐요. 아라한의 영역이 되면은 삼계 안의 존재를 다 볼 수 있는 능력이 있거든. 그, 그런데 그분들은 뭐예요? 봤다고 해서, 와, 저거 뭐 이상한, 뭐, 뭐, 뭐 봤다 말았다 이런 얘기가 아니죠. 그냥 그게, 아, 이게 업력의 차이에 따라서 나타나는 그 존재의 특질들. 업력이 바뀌면, 업력이 바뀌면 또 다른 차원으로 그 이 옷을 바꿔 입듯이 그렇게 자꾸 바뀌어가는 모습들. 그러면서 뺑뺑이 도는 모습이 눈에 보이고, 그러면은 그 지금 당장은 잘 나가는 것 같아도 불쌍한 존재들일 수가 있고, 그러니까 그런 데서 벗어날 수 있게 도와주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나는 거죠. 그날 밤 그는 한 천신의 꿈을 꾸었는데 천신이 그에게 말했다. 지극한 정성으로 당신은 죽어가는 한 사람을 구했다. 이것은 큰 공덕이다. 나는 송나라의 유명한 장군인 한기를 당신의 아들로 태어나게 하겠다. 그러니까 이제 그 갈 곳을 찾고 있는 그 한기의 그 저기 그 업식이 있었나 봐요. 그 업식을 그, 그 저기 이게 인연을 지어준 거지.
음, 그 당신 같으면 이 이만한 인물에 그 저기 그 이만한 인물 저기 인물하고 인연이 될 만하다. 그래서 그 후 그 풍타감이 태어났고 기, 한기의 기, 그, 그 기자만 따서 그 풍기 이렇게 이름을 지은 거죠. 그런데 그 그냥 그 이분은 뭐냐면은 그 이 풍, 이 풍타감의 아버지는 뭐 했던 사람이냐면은 시골에서 그 왜 집, 저기 향시는 합격하고 그리고 이제 진사까지는 못 가신 분이야. 그냥 그러니까 왜 그, 그 지식인의 부류에는 들어가는데 그, 그, 그 이상은 안 됐던 분이죠. 그런데 그 학문은 그렇게 됐고 벼슬은 그렇게 됐었지만은 이분이 마음을 쓰는 그, 그 이게 그 이게 마음을 쓰고 행동하는 그 깊이가 이 복을 짓고 선업을 그 실천하는 그런 업력이 그 이게 그 분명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엄동설안에 자기도 추운데 사람이 쓰러졌다고 옷을 벗어서 그 사람을 이렇게 그, 그 입히고 그, 그 다음에 그 사람을 소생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마찰을 하고 그, 그 미끄럽고 힘든 길을 업어서 데려가고 또 공부하러 가야 되는데 공부는 못하고 그 간병해야 되고 이런 일들이죠. 그 이제 지금 여기 이제 그 보너스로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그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그런 일은 없죠. 그러니까 이 추운데 이렇게 쓰러져서 이렇게 동상을 입거나 이럴 그 위험에 처한 사람들은 나오기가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제 혹여 그 그런 사람들이 나오 저 그런 사람을 만나면은 추운데 쓰러졌다가 그 저기 이런 사람을 안고 이제 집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그 우리는 추웠던 데 있었으니까 따뜻하게 해준다고 또 따뜻한 물로 막 이게 그 몸을 녹이고 이러면은 몸이 망가져요. 그 어떡하냐면은 추운 데 있었던 사람을 이게 그 이 이렇게 눕히고 이게 몸을 이게 이제 저기 그 이 한기가 한기가 차단된 방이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피부를 노출시키고 찬물을 가져다가 수건에 적셔가지고 이 몸을 씻어 이게 닦아줘야 돼요. 그러면은 그 외, 이게 찬물에, 이게 외부의 찬물 그렇게 그 이걸 타고 몸 안에 내재된 한기가 배출되거든. 그, 그때 뜨거운 물로 다 이렇게 저기 해주잖아요. 뜨거운 거로 이렇게 덮어버리면 그 한기가 이게 안으로 침, 침투하거든.
그래서 이게 한기를 밖으로 배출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 한기가 빠져나갈 통로를 열어줘야 돼요. 그래서 그, 그때는 찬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손발 이런데, 얼굴 이런 데를 닦아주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냥 이런 거는 그냥 그, 저기, 그 추운 지방에서는 상식인데, 우리 추운 지방에는 그런 일들이 종종 발생하니까, 그리고 이제 경험방이잖아요. 따뜻한 거로도 해보고, 따뜻한 거로 해보니까 이게 부작용이 발생되고, 찬물로 해보니까 그 이 감각적으로는 그 추운데 어, 얼어 죽을 뻔했던 사람한테 찬물을 쓰는 게 이게 우리가 상, 그 얼핏 상식으로는 이상한데 그게 맞는, 그게 효과가 좋은 거예요. 사람을 손상 안 하고. 그리고 몸이 얼어있던 사람한테는 찬물도 따뜻합니다. 그렇죠? 음. 음. 펄펄, 그러니까 빨갛게 달아오른 무쇠는 끓는 물도 차갑고, 그렇죠? 무쇠솥이 이렇게 빨갛게 달아있을 때는 끓는, 어, 끓는 물을 부어도, 예, 그래도 그, 그 물이 차요. 음. 자, 그 다음에요. 이 그 한기라는 사람은 그 이 굉장히 송나라 때 존경을 받았던 그런 장군 출신입니다. 그런데 그 후, 저기 그 이제 그 뭐 꿈에서 그랬다는 거지 사실인지 아닌지는 우리가 확인할 길이 없죠. 근데 그래서 그 꿈을 꾸고 기라는 이름을 주었고, 그 저기 그 아들이 태어났고 그 아들이 그 이게 반듯하게 성장하더니 그 뭐죠? 황실의 그 사관 그 벼슬까지 하게 됐었더라. 그러니까 그 집안의 평범한 집안에서 탁추, 저기 탁월한 인물이 그 이렇게 나온 거죠. 태사의 그 저기 그 이 직책을 이제 벼슬을 했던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이백십구 쪽입니다. 지금 이제 열 분의 그 사례를 지금 얘기를 하는 과정에서 지금 그 가고 있는 거죠. 지금 셋, 넷, 다섯, 여섯, 여섯쯤 되나요? 자, 태주의 장, 저기 장관인 응선생이 살았다.
그러니까 태주지방에 그 장관벼슬을 했던 응 선생이 살았는데, 그는 젊을 때 멀리 떨어진 산속에서 공부했다. 이 멀리 떨어진 산속이라는 게 예전에 왜 그 우리 고시생들도 왜 이렇게 산골에 들어가서 공부하고 그랬던 적 있죠. 그러듯이 예전에 과거 공부한다 그러면 어디 이렇게 그 옛날 연속극에는 저희 아들이 이렇게 공부한다고 절에 들어가서 그 저기 과거 시-, 준비한다고 들어가서 어느 절에 가서 지낸다 이런 것도 드라마에 옛날 연속극에 나온 거를 본 적이 있어요. 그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는 좀 덜한 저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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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그 저, 저기 한데, 중국에는 뭐냐면 이 사찰이 좀 규모가 크면은 그 장경각이, 장경각이 있고, 이 장경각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 이게 그, 이, 그, 이게 불경과 관련된 책들이 한쪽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세, 세간서, 세간서 중에는 뭐 이렇게 제자백가 뭐 이런 거에서부터 해서 그, 예, 과거 시험을 치를 수 있는 그 재료들 있잖아요. 이런 책들도 이렇게 같이 구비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한 개인이 가질 수 있는 책의 양에 비해서 이 사찰이 보유하고 있는 책이 그 이게 구비 상태도 좋고 양도 많고. 그러니까 그 책을 봐야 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냐면은 요 사찰 근처로 오거나, 그러니까 그 과거 시험 준비를 할 때 사찰 근처로 오거나 아니면 사, 저기 그, 그렇게 하면은 여기에서 와서 책을 보거나 아니면 책을 여기서 대여를 해서 가서 보고 반납하고 이렇게 그런 그 관계를 그 갖는 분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그 근처 쪽에서 그 저기 사찰이 있고 그러면은 그 그쪽 근처에서 이렇게 그 숙소가 있고 하면은 고요하죠. 사찰 그, 그 고요한데 밤에 가끔 그는 귀신들이, 귀신들의 소리를 들었으나 결코 그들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그들의 소리는 들려. 그들이 뭐 자기들끼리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얘기가 들리는데 그게 별, 그 이렇게 들, 들린다고 해도 그 이 두려워할 것도 없었고 뭐 이렇게 그냥 뭐 그런갑다 하고 옆 사람이 얘기하고 지나가는 거하고 비슷하게 들은 거예요, 그냥. 그런데 그 그런 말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볼 때는, 자, 뱀, 사람하고 뱀하고 만나면 저 사람들이 되게 많이 놀래잖아요. 그런데 솔직히 얘기해 보자고요. 자, 요, 요만한 뱀이, 뱀을 만났어요. 사람, 요만한 뱀을 사람이 보고 놀랬잖아요. 근데 요만한 뱀이 이만한 사람을 봤으면 누가 많이 놀라겠어요? 요, 요 죽비만한 뱀하고 뱀을 사람이 보고 놀랬는데 이 뱀이 사람을 봐봐. 그쵸? 근데 그 이게 그 귀신하고 그, 그 이게 그 저는 이제 그 저 드라마가 어떻게 가는지 뭐 야경꾼 일지 한 커트를 살짝 보다가 지나가서 앞뒤가 아무것도 연결이 안 돼. 근데 거기에 한 컷에서 사람이 이렇게 고개를 돌리니까 그 저 나 귀신하고 눈이 이렇게 마주친 거야. 근데 사람도 와 하고 귀신도 와 하고 그 대목만 잘 어떻게 그, 그, 그것만 잠깐 보고 그냥 그, 그 눈에 걸렸고, 그 다음에는 다른 일이 그 이렇게 지나가는 일이라서 못 봤어요. 저게 뭐냐니까 야경꾼 일지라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 그런 대목에 그런 거를 그 한 컷을 넣었는데, 근데 이제 그, 그게 뭐냐면 사람이 귀신을 봐도 사람도 놀래고 귀신도 놀래는데 귀신이 더 놀란답니다.
선생님 어떤 탤런트가 엄마가 돌아가셨대요. 근데 엄마를 귀신으로라도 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귀신이 하나도 안 무섭대. 그 귀신도 누군가의 엄마이고 아버지이고 형제였을 거라서 나, 나는 우리 엄마를 귀신으로라도 보고 싶지만 다른 사람이 우리 엄마를 보면 귀신이라고 놀라지 않겠냐는 거야.
음,
그래서 자기는 귀신이 보고도 안 무섭다는 거야.
음, 음,
누군가의 엄마고 아들이고 형제이니까. 그래서 귀신을 무서워할 필요가 하나도 없다는 그 말이 되게 가슴에 와닿았어요.
음. 아, 실제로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뭐냐면은 돌아가신 분들에게도 그 우리는 이제 그 돌아가신 분들에 대해서도 뭐냐면 어, 그 그분의 업식과 대화를 하지.
네.
그, 그, 그러니까 뭐 귀신이다 뭐다 이런 게 아니라 그 다 그냥 살아 있으나 죽어 있으나 그 몸이 있으나 없으나 뭐냐면 업식은 그 저기 그 업식의 규칙은 동일하거든. 그래서 그 상태에서 그 저기 지금 이 순간보다 지금 이후가 좋은 방향으로 업식이 작동할 수 있기를 그런 계기를 이제 이렇게 마련해 주, 해주기 위해서 그 이게 그 노력을 하죠. 그러니까 죽으면 끝이라고 하지만 죽어서 끝이면은 아, 고민할 게 없어요. 그냥 금생 살고 싶은 대로 살다가 죽으면 돼.
그렇죠? 왜냐면 죽어서 끝인데 뭐, 뭐 그, 그, 그냥 금생 살고 싶은 대로 살다가 끝나면 거기서. 근데 업이 끝나지 않으면 끝이 아닌 거예요. 다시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A라는 동네에 살다가 다시 B라는 동네로 이사 갔고, B라는 동네에서 이사 가는데, 그러니까 A라는 동네에 살다가 잘 살고 가야 B라는 동네 가서도 그 이게 잘 살았던 그 기반을 가지고 가야 B라는 동네에서 살, 삶이 원만하고, 또 B에서도 이렇게 그 이게 발전이 돼야 C라는 동네로 이사를 가도 이게 그, 그 삶이 그 이게 좋아질 거 아니에요. A에서 까먹고 B 동네 가서 까먹고 C 동네에서 까먹고 이렇게 까먹고 들어가다 보면은 이게 자꾸 자꾸 그, 그 힘들어지는, 거기에서 이제 반전의 기회. 그리고 부처님 법에는 뭐예요? 그 이 금강경의 가르침도 그, 그 복을 많이 까먹었는데 제가 어떻게 단박에 그 이게 회복합니까? 그 회복 방법은 뭐냐면은 이 보, 저기 보, 그 투도의 죄가 많아도 보시를 무주상 보시로 하는 그 방법을 터득하고 그것을 진심으로 믿고 그걸 그대로 실천하면, 그러면은 투도로 인해서 까먹은 무수한 업력이 있어도 그걸 상쇄할 수 있는 묘방이 그 안에 있거든. 무주상 보시. 그렇죠? 그 저기 무주상 보시가 일으킬 수 있는 복덕의 크기는 그 이게 동서남방 사, 저 사유상하의 그 모든 세상을 그 칠보로 덮은 것보다도 크다고 했는데, 자, 이제 그렇게, 그래서 그 어느 날 저녁 그는 한 귀신이 다른 귀신에게 기쁘게 즐거, 참, 그 기쁘게 말하는 소리를 들었다. 이 귀신들은 이제 그 귀신 중에 어떤 게 있냐면은 두 가지가 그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자살을 한 경우, 그 다음에 횡사를 당한 경우. 그 자리는 그 이게 전해지는 말에는 자살을 한 자리에는 이게 자, 자연적으로 시간이 뭐 보통 저기 이 사십구 일이 지나면은 다른 저 몸을 받으러 간다든지 이렇게 안 되고, 거기에서 뭐냐면 자살을 한 사람, 한 저기 업식은 거기 대기를 타는 거야. 그 자리를 대체해 줄 누가 오면은 바톤 터치하고 몸 받으러 가고, 안 오면 거기에서 계속 이게 목 졸리는 고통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 귀신 중에 하나가 어, 그 저기 그 누가 이제 여기 와서 목매달 준비를 하고 있대. 그러니까 이제 이게 저기 이제 자기가 이제 고통에서 벗어, 이 고통에서 당장의 고통에서 벗어날 기회가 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기쁜 거야. 그래서 나 이거 졸-, 그 졸업 예정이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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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제 자랑하고 그 자랑질 소리가 응선생 귀에 들린 거지. 횡사를 당한 자리도 그래요. 횡사가 발생된 자리에 횡사가 자꾸 발생되고 자살이 발생된 자리에서 자살이 발생돼요. 그렇죠?
교통사고로 왜 자살돼요?
예, 예, 예. 교통사고로 이렇게 저기 그 사고가 나서 죽은 자리에 그 인근에서 또 비슷한 사고가, 비슷한 사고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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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래서 그런 자리에 이제 그, 이 머물고 있고 못 떠나는 이, 그런 이들을 이제 이렇게 그런 자리가 있으면 천도를 한번 해주는 게 좋죠. 자, 그렇게 <clears throat> 남편이, 마을의 남편이 오래전에 집을 떠나, 이제 그 집을 떠났는데 그 무슨 뭐 이제 저 돈을 벌러 간다든지 뭐를 하러 간다든지 갔는데 가고 나서 일자 무소식에 시간도 많이 이렇게 흘러가고 여러 해가 지나고 그러니까 살았나 죽었나 구별이 안 되고 그런 상태예요. 아직 돌아오지 않은 여자가 있다. 그녀의 시부모들은 아들, 아들이 죽은 것으로 알고 그리고 며느리 불쌍하니까 며느리 그, 저, 그 이대로 있지 말고 시집가. 그리고 이제 저 며느리를 시집 보내려고 등 떠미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저, 이 집의 그, 저 시부모도 그 며느리를 이렇게 그 이게 아끼는 사람들이었던 거는 맞는데 아낀다고 하면서 그 시집가라고 등 떠미는 거지. 그런데 며느리는 생각이 달라. 그녀의 시부모들이 아들이 죽은 것으로 알고 그녀가 그, 예, 이게 폐물을 탐내요. 그 얘기는 없는데. 그녀를 개가하도록 강요하고, 강요했다. 여기 보면은 그 이렇게 그 없어요. 그 저기 원문에는 폐물을 탐한다든지 그런 얘기는 없어. 에, 그 여기 한번 볼까요? 모부, 아, 어느 부인은 부인이 구객 오래 그 오래도록 객이, 객 상태에서 돌아오지 않, 않았고 옹고 시어머니와 시아버지가 그가 그 저기 여인네가 그 시집 가도록 픽, 그 저기 압박을 했다. 푸시를 했다. 요게 다예요. 다른 이유는 없어요. 음. 음. 자, 뭐 어쨌든 그 내일 저녁 그녀는 자살을 하려고 하는데 그러면 내 자리를 차지할 것이다. 그러니까 그녀가 와서 여기서 자살을 하면 이제 여기 그, 그 자리를 딱 차, 저기 지킬 사람이 생겼으니까 아마 그 자리가 뭐죠? 그 이전에 누군가 또 자살을 했고 그 자리에 그 지금 현재 귀신이 가서 자살했고 그리고 이제 다음 타자가 올 예정이라 이제 자기가 졸업할 예정이라고 기뻐했는데 그런 상태였다는 거죠. 그 이백이십 쪽입니다. 거기 한번 볼까요? 그 저기 이백이십 쪽에 그 중간 그 저 첫 번째 단, 두 번째 단 귀신이 이렇게 있죠. 그, 그 위에 그, 그 위에 보면은 세 번, 세 줄 올라가면 자살한 사람은 찾았어요?
네.
자살한 사람은 누구나 그가 다, 다시 태어날 수 있기 전에 교체인, 자기를, 교체인을 찾아야 한다. 그러니까 교체인이 와서 자기하고 바턴 터치를 해줘야 된다.